오늘은 4월 28일 홍산마늘 성장 모습입니다. 이래요. 잎이 요거는 쓰레기 좋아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요게 10개니까 좀 이따가 요번 비 오면은 마늘종이 올라올 것 같네요. 시래기래요. 지금 이제 끝이 잎이 말려고 있어요. 조금씩. 이런 건 싱싱한데 이런 거는 좀씩 이제 말려 들어가고 있어요. 이런 거는 대가 많이 두꺼워요. 이 엄지손가락보다도 더 두꺼워요. 이파리는 다 10개 정도 되네요, 지금. 그러면은 큰 마늘 되겠네요.